우리의 눈으로 바라보고
우리의 입으로 전하는 CCAM 뉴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CCAM 뉴스의 첫 번째 소식을 전해드릴 가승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루다입니다.
중앙기독 중학교 하면 떠오르는 스학공이 시작되었습니다.
음, 스학공이 무슨 말인가요?
스학공이란 스스로 학습, 공동체라는 뜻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 베다니홀에서 안내 모임을 시작으로 스학공이 시작되었습니다. 스학공은 중학교 학생들이 수업이 끝난 이후에도 자기 주도로 학습 시간을 가지며 배움의 즐거움을 회복하는 공동체를 꿈꾸는 모임이라고 합니다.
와, 정말 듣기만 해도 좋은데요. 중학교 선배님들의 열정이 느껴집니다. 스학공은 매주 월, 수, 목 오후 여섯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기주도학습, 열람실, 독서실 등의 형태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스학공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스학공에 참여한 학생들은 맛있는 저녁을 먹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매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이은관 쉼터에서 학부모님들의 스학공 기도회가 있습니다. 중학교 선배님들이 스학공을 통해 학습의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더욱 성장하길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CCAM 뉴스 두 번째 소식을 전해드릴 김가윤,
장주원입니다.
저희가 전해드릴 소식은 가정심방입니다.
코로나로 삼 년 동안 가정심방을 하지 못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유치원 케이 원과 초등학교 일, 이, 삼, 오 학년 그리고 중학교는 담임 선생님과 목사님께서 가정을 방문하시고 다른 학년은 부모님이 학교에 오셔서 선생님과 상담을 하신다고 합니다. 주원 친구는 가정방문 기대되시나요?
물론이죠. 선생님이 우리 집에 오신다고 하면 정말 설레고 신나는 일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담임 선생님이 저희 집에 오시는데 심방을 위해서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부모님과 같이 심방의 시간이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 되도록 기도로 준비를 하고요. 선생님이 오시면 가장 환한 미소로 선생님을 반기면 되겠죠? 그 다음으로는 선생님을 가장 좋은 것으로 대접해드려야 할 텐데요.
음, 저는 심방 기념으로 제가 선생님께 향나는 국화차를 타드리고 싶어요. 선생님이 다른 심방도 있으시니 딱 차 한 잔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요?
네, 좋은 생각이네요. 역시 좋은 친구군요. 마지막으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게 뭐죠?
가정 심방을 마치면 다음 순서의 가정에게 전화로 심방 끝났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좋겠죠?
아, 그럼 도착 시간을 예상할 수 있으니 많은 도움이 되겠어요. 가정심방을 통해 가정에서 선생님과 뜻깊은 나눔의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엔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작년 한 해 중앙공동체의 뜨거운 독서 열정으로 수원시 교육청에서 공모한 우수한 도서관에 반영되어 자동 대출 반납기를 수상했어요.
와! 현재 원더룸 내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와, 대단해요. 어떻게 사용할 수 있나요?
사, 오, 육 학년이 사용할 수 있고요. 대출은 자신의 책나무 가꾸기에 있는 바코드를 먼저 찍은 다음 자신이 빌리고 싶은 도서의 바코드를 찍고 대출 버튼을 누르면 대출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럼 반납은요? 반납하는 법을 몰라 제가 빌린 도서가 연체된다면 정말 불편할 것 같아요.
반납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빌린 도서의 바코드만 찍으면 끝! 참 쉽죠? 아, 그리고 자동 대출 반납기에 기능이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도서 검색을 통해 원하는 도서의 대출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와, 정말 좋은 기능이네요. 빠르게 대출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겠어요. 참! 만화나 잡지는 대출이 불가능하다는 거 알고 있지요? 대출 불가 스티커가 있는 책은 꼭 확인해 주세요.
도서관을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어요. 저희도 앞으로 책을 더 많이 읽어야겠어요.
이제 오늘의 CCAM 뉴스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입니다. 오늘 여러 소식을 전했지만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중앙의 모든 가족들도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사순절이 되길 바랍니다. 주원 친구, 오늘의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주시죠.
네, 가정심방은 기도로 준비, 간단한 차만 대접, 심방 끝났습니다. 전화. 깜빡 잊으시면 제가 정말 미워할지도 모릅니다.
CCA 가족 여러분, CCAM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